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5월 15일 월요일 10분 말씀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1절과 12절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갈릴리 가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11절에서 그 사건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다른 성경과는 달리 표적이라는 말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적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증거를 보여주는 그런 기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무슨 증거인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영광을 가지신 그런 분이라고 하는 것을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적의 역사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므로 특별히 사도 요한은 그런 이적을 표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절 하반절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는 표적을 행하셨으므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괜히 권위를 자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하나님의 아들만이 하실 수 있는 권능을 보여주심으로 제자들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고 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중에서 제일 무리들이 웅성대는 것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리스도냐? 그리스도이거든 밝히 말하라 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나타내는 표적을 행하셨지만은 그들의 마음이 우둔함으로 말미암아 계속적으로 의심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갈릴리 가나의 공생애 첫 기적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선택한 제자들이 확실하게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런 믿음의 사건이 나타났습니다. 다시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자, 그리고 나서 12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어머니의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사도 요한이 강조한 것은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지만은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셨다라는 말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공생애의 시작에 있어서 많은 이적을 보이셨지만은 특별히 이 가버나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시고 진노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가버나움아, 고라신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왜 이렇게 가버나움에 대해서 탄식을 하시느냐 하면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신 중에 가버나움에서 가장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부장의 하인이 고침을 받은 사건도 가버나움입니다. 일순간에 고침을 받았죠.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렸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열병을 꾸짖으셨을 때에 그 병이 떠나가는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가버나움에서 들것에 실려가지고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내리섰을 때 이 중풍병자를 고쳐준 곳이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들도 고침을 받았고 특별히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는 엄청난 그 표적의 역사가 가버나움에서 행하여졌던 것입니다. 특별히 세리 마태는 가버나움 세관에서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던 그런 지역이 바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떤 여타 도시들보다도 가버나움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많은 표적을 행하신 것으로 비춰볼 때 이 가버나움은 회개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고 회개가 터져야 될 텐데 회개하지 않는 그 완고한 가버나움을 향해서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하고 가버나움을 향해서 책망하고 탄식을 한 말씀이 기억납니다. 참으로 예수님께서 표적을 왜 보여주셨겠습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표적을 보여주신 것은 자신의 위상을 나타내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바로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의 죄를 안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언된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그 이적을 통해서 증거를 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리들은 혼돈에 사로잡히게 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모시지 않는 강팍한 마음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결국 예수님을 못 박는 중요한 그러한 죄목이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함으로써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죄를 덮으셔서 예수님을 처형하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적을 많이 보여주었어도 사람들의 마음이 왜 좀처럼 열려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살이를 하게 될 때 그들의 광야 생활은 여러 가지 기후적인 조건으로 힘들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과 동고동락을 하시면서 많은 이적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10가지 재앙의 표적이 나타났죠. 홍해가 육지같이 갈라졌죠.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죠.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이라든지 그렇게 많은 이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지만은 그 백성들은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지 아니하고 얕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원망 불평 투성으로 모세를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런 그 백성들. 그래서 결국은 1세대들이 광야에 엎드려져 죽고 나머지 40년 동안 광야 훈련을 통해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표적을 본다고 해서 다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구나. 한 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의심 많은 도마에게 그래, 네 말대로 이 네 손을 내 창자국 그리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고 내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고 믿는 자가 되고 믿는 자가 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억이 납니다. 내가 믿나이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실망하셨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표적을 본다고 해서 다 믿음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케 하고 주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표적을 보여주신 여러 가지 이적들에 대해서 완강하게 거부하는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이런 의심의 적들을 쳐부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순순히 고백하는 옥토와 같은 마음밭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